아침, 아침, 아침. 뜯어도 돼. 아침은 간단하게.
이건 전혀 간단한 게 아니야, 지금 양이. 맛있어.
야, 맛있네.
와, 밥을 어떻게 이렇게 하지?
차이죠? 장난 아니야?
안 먹을 것 같은데.
국물 죽이네. スイカチャージお願いします。
아,チャージ。
チャージ。
あ、これね。はい。1000円ですね。
うん。はい。
これ領収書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どうぞ。
OK？
OK。 닫았다가 다시 열면 확인된다. 아, 빗소리 좀 이렇게 조용히 좀 해주면 안 돼? 이 빗소리에 집중해봐. 이 향도 얼마나 좋아. 숨네.
숨내래. 할매 같아.
숨네, 숨네.
숲향기라고 하지 누가 숨내라고 하냐?
아니, 두 글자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뭐하러 그걸 또 세 글자로 표현을 해. 닫은 것 같은데?
같고요? 네. 문 닫았고요. 커피 먹는 비 맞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약간 한약 같기도 하고.
그래?
응.
어때? 어떤 게 마음에 들어? 그래? 그냥 마음에 드는
응, 다행이네. 잘 시켰네.
조경했네. 조경 기능사 있으신가 본데?
<laughs>
딱 네모나게 하셨네.
그지? 아, 너무 예쁘다. 뭐야, 여기 진짜 부촌인가 봐.
오리공원, 도토리공원도 있고 고래공원도 있고 여기 되게 많은데?
고래가 있어?
저기 고래공원, 도토리공원?
이름만 고래지 뭐.
응. Hello. 아, 먹이 주지 말래.
오리 됐어.
얘들아, 왜 올라왔어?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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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오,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어. 우와, 씨.
어, 저 한국인도 있다. 어. 어디? 어. 카레 맛이 나긴 해. 카레야. 아, 밥도 그런 밥이야. 그러니까.
나시고랭 같은 거?
응.
이거 먹어도 돼?
응. 안 먹어. 토마토.
이게 이걸로 살짝 매운맛이 맛있을 것 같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ただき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저렇게 한국에서 일했다고 했으니까 갑자기 조금 마음이 좀 따뜻해졌어.
울컥해? <laughs> 와.
한국에서 저렇게 하니까 또.
어.
잠깐만. 왜 사람이 한
없을 수 있지.
맞아.
여기 맞아?
와, 자기 기억력 최고다.
응.
곱빼기? 예, 하나, 그리고 M 사이즈 하나, 그리고 bottle beer 하나.
응. 원.
귀엽네.
아, 한 마리 나는. 어. 잘했어. 좋아. 진짜.
진짜 녹는다.
응. 응?
어제 이렇게 꽉 찼었잖아.
음. 맞아.
박물은
맞지? 어, 우산 여기다 놓는 거 같네?
가운데 하나만 다 그거?
어. 어, 여기. 어. 이거 뭐야, 이거. 잘 살펴봐.
응?
잘 살펴봐, 그거.
잘 찾아보라고? 비타민?
음.
에너지바로 나오네.
응, 응. 그치? 이런 거. 앞으로 가볼까요? 이거 파스네.
응, 샀어.
응.
내 핸드폰에.
응.
이거 젤리 수혈하는 거 아니야? 피부에 꼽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피부에 굽는데. <laughs> 링겔이야? 링겔이냐고요.
링겐이 뭐 링겐 됐어.
애가 이상하게 쳐다봐. 그래, 여기 그냥 마트야, 여기.
맛 행사.
응. 아, 마음껏 즐겨. 아까 뭐가?
왜? 어머?
응, 어묵스.
아, 이거 오늘 아, 그러네?
정준하 같대.
정준하 씨가 촬영하러 왔습니다.
그 무한도전 할 때 왠지 그 모습 같대.
어? 얘는 쟤 아니야?
브라이언도 왔대, 브라이언.
그러네?
그거 맞는 것 같아?
어, 저거. 어?
아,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구나.
어, 아니야. 그거.
아니.
딱 보면 뭔지 알 것 같아.
김은 우리나라 게 맛있지. 얘네들도 우리나라에서 사가는데. 안 그래?
아,
안 나왔네. 황해는 없어? 황해 없어. 뭐야?
어, 어묵집이라고 써있는 건데? 여기야?
응. 진짜.
그죠.
응.
어떠십니까?
약간 국물 짭짤한데 먹어봐.
응.
맛있어.
음. 아, 조금 짠데, 오, 맛있어. 이건 물인가 본데?
아, 물이구나.
드디어 찾았어.
아, 780만 원인 거구나.
응, 응. 싸?
아,
왜 이렇게 싸지? 700만 원 쌉니다.
이거 너무 넘볼 수가 없어.
왜 이렇게 싸지?
넘볼 수가 없어.
왜 이렇게 싸지? 80만 원인 줄.
검증된 아, 불가리도 여자 신발이 괜찮다는데.
이게 여자 건가 보다, 작아서. 응,
착하다.
응,
아, 다 가격은 똑같은 거구나. 쇼핑백 크거나 작거나.
응. 동일해.
49,500엔? 아니, 커버, 레인 커버 같은 거.
침낭이에요? 어, 왜 여기가 더 비싸? 한국보다.
몰라. 희한하게 한국이 싸더라, 이런 거.
어,
아, 근데 스노우피크는 여기가 좀 싸고.
조금 싸고.
얘네도 이거 나오네.
어,
아, 이거 지금 5,170이잖아.
5만 원.
한국에서는 3, 4만 원 한단 말이야.
아, 좀 너무 비싸다.
등산용품 이제 뭐 더 이상 뭐 난 뭐 살 게 없으니 뭐.
그래.
아, 이게 진짜 경량이야.
되게 귀엽다. 헉, 너무 귀엽다, 이거. 어, 어.
엄청 가볍지.
왜 이렇게 귀여워? 너무 귀엽다. 갖고 싶나?
신발 주머니야.
우와.
오, 저기가 아쿠아슈즈네?
응. 살로몬.
살로몬이네?
응.
심지어? 얼마야? 근데 무겁냐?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죠? 8만 원.
아, 무거워.
와, 바닥이 너무 예뻐.
아, 명란. 명란 치즈네. 명란에 오징어 젓갈이 들어있어.
응, 명란 오징어 젓갈. 음, 되게 부드럽다. 음,
맛있지, 이것도.
응. 계란 비린내 안 나. 와. 아, 고소해. 엄청 고소해. 아, 뭐야, 고소해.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있다.
응.
난 명란 진짜 좋아하는데.
아,
그래도 맛있어. 향이 확 나네.
응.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래서
음,
팥을 이렇게 먹는 건 처음이네.
음.
앙금빵 생각하면 되겠네. 그게 팥하고 버터랑 같이 이렇게 해서 먹잖아.
아,
그지?
그치? 앙금버터. 그래.
어, 딱 그거겠네. 이거 먹어봐, 그냥.
맛있지? 당근 맛있지?
어, 딱 그 맛이야?
응.
맛있어?
팥이 진짜 맛있다.
그래?
응. 팥 왜 이렇게 맛있어?
빵 별로 안 먹고 위에 팥하고 버터만 다 먹었네?
팥 왜 이렇게 맛있어? 빨리 팥 먹어봐.
갑니다.
나도 허리 아파.
간다, 간다. 가, 아, 아.